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 영어입니다. 삼십삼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한 연구 프린스턴 대학에서 천구백구십이 년에 천구백구십이 년 프린스턴 대학에서의 한 연구에서 연구 과학자들이 관찰을 했대요. 쥐의 두 개의 다른 집단들을 음, 두 개의 다른 쥐의 집단을 관찰을 했는데 한 그룹은 만들어졌어요. 지적으로 우등하게 뭐뭐 함으로써 조작함으로써 유전자를 글루, 어, 글루타민 산염 수용체에 대한 유전자를 조작함으로써 우등하게 만들었다. 그다음에 글루타민 산, 어, 글루타민 산염은 입니다. 뇌의 화학물질이에요. 학습하는 데 필요한 뇌의 화학물질이라는 거죠. 또 다른 집단은 유전적으로 조작되었습니다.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 지적으로 지적으로 열등하게 하기 위해서 역시 행해진 거예요. 조작함으로써 유전자를 글루타민산염 수용체에 대한 유전자를 조작함으로써. 자, 이번에는 똑똑한 쥐니까 이제 유전적으로 조작된 좀 우등하게 조작된 똑똑한 쥐들은 그리고 나서 길러졌습니다. 표준 우리에서, 일반 우리에서. 반면에 열등한 쥐들은 길러졌습니다. 커다란 우리에서. 장난감도 있고 그다음에 운동하는 바퀴도 있고 또 많은 사회적 상호작용도 있는 이런 커다란 우리에서 어, 자라게 되었다는 거죠. 뭐 연구의 끝 무렵에 비록 지적으로 열등했던 쥐들은 유전적으로 핸디캡이 있었죠. 즉 장애가 있었지만 비록 뭐뭐 했지만 그것들 즉 열등한 쥐들은 뭐 할 수 있었어요? 수행할 수 있었어요. 뭐뭐만큼 잘 수행을 할 수 있었다. 그들의 유전적인 어, 우등한 쥐들보다 쥐들만큼이나 잘 수행할 수 있었다는 거죠. 이것이었습니다. 진정한 승리. 양육에 대한 승리. 예, 어, 천성이죠. 천성에 대한 양육의 진정한 승리였습니다. 이런 뜻이죠. 천성은 이제 타고난 것, 애초에 타고났던 것. 그 다음에 nurture는 양육은 이렇게 후천적인 이런 커다란 우리 장난감과 이런 운동하는 바퀴도 있고 사, 상호작용, 사회적 상호작용을 가지고 이렇게 후천적으로 양육된 것이 이렇게 원래 좀 우등했던 이 존재만큼 잘 수행할 수 있게끔 만들었으니까 어, 천성에 대한 양육의 진정한 승리였다. 이것이. 유전자는 be turned on, 이제 작동이 되거나 혹은 off, 작동이 꺼지기도 하죠. 뭐뭐에 따라서 여러분 주변에 존재하는 것에 기초해서 켜지기도 하고 꺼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유전자가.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았어요. 여러 번 복습하시고 좋은 성적 받으세요.